스킬을 훔쳐와 사용하는 챔피언 사일러스. 훔쳐? 훔친다고 하니 생각나지 않나요? 저기 옆 동네에 도둑, 시프, 도적. 뭐야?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 저도 잘 몰라요. 제 상대는 폭탄마군요. 넌 죽었어. 맞고 또 맞고 맞았습니다. 후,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포탑까지 몸을 뺐습니다. 아, 이 녀석 안되겠네. 한 대, 두 대, 선 넘네. 코너야로 이 평, 더블유 평, 다시 이 평. 아이, 아까워라. 아야! 잠시 후 브랜드의 핑이 찍혔습니다. 오호, 넌 죽었다 라고 생각한 저는 바로 사일러스 이이, 브랜드 이큐더블유. 나 한입, 한입, 한입만! 오케이! 정글의 도움으로 폭탄마를 잡은 저는 bottom으로 갔습니다. 소밀치기 빈딱찍기, 사일러스 이 허공의 사슬, 빈딱이 Q. 이 자식 어디 갔어? 와, 저 뒤에 있네. 아깝다고 생각한 저는 다시 기회를 보고 지금이니 이이! 누군가가 백 핑을 찍었지만 함께라면 이길 수 있어! 아니, 형님들 잠깐만! 어? 다시 라인으로 복귀했습니다. 직스의 mana가 없는 걸 본 저는 바로 이이! 잡고 평타 더블유큐! 플래시 스킬 훔치기 공! 너 이 자식 무빙이! 맞고 피하고 피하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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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요놈! 아무튼 집을 다녀온 저는 이 녀석 어디로 갔지? 라는 생각을 하는 찰나 우리의 정글의 상황을 보게 되고 바로 구하러 이동을 합니다. 기다려! 불붙은 좀비 친구! 아, 쟤는 왜 또 저기 있냐 하는 순간 바로 이로 접근 후 이로 속박, 이어서 평타 Q. 아, 너무 짜증나잖아. 하, 에라이 차차차 하면서 내려가는데 아니 이게 웬 고기가? 감사히 맛있게 호로록 옴뇸뇸뇸뇸뇸뇸뇸뇸 배부르게 먹은 저는 힘을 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스킬도 제대로 맞추지 못하는 손가락에 한탄하며 저는 아, 어떻게 죽이지? 라고 생각하였고 그때 불타는 좀비 친구가 왔습니다. 가보자 좀비 친구. 안타깝지만 뭐 점멸 뺐으니까. 그러나 그때 뒤를 돌아보는 브랜드, 그리고 바로 이큐더블유 콤보 마무리 궁까지.
따봉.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은 아시나요? 트레이너와 함께 싸우는 포켓몬 나와라! 전령이! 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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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소리. 그녀는 가버렸습니다. 전령이 덕분에 무사히 미드 일 차 포탑을 밀게 되었고 저는 상대 정글에 혼자 있는 강아지를 발견했어요.
귀여워.
귀여운 강아지를 향해서 이 대시 이후 속박을 걸어주며 껴안기 마구마구 쓰다듬어 줍니다. 녀석 기분이 좋았는지 배를 보여주며 복종의 표시를 합니다.
귀여워.
아무튼 강아지와의 헤어짐을 아쉬워하며 불타는 좀비 친구가 블루를 먹는 것까지 함께 있어줍니다. 놈들이 오기 전에 빨리 나와! 아야! 실수로 버섯을 밟은 척하며 폭탄마를 유혹에 성공합니다.
헤헤.
이후 바위게를 먹으며 용을 견제하고 체력이 없던 저는 집으로 가려 합니다. 후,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구만.
Surprise, motherfucker.
이게 뭐야! 살았다는 안도감과 함께 안전한 곳에서 가야겠어 하고 이동합니다. 티모씨! 먼저 궁을 한번 훔쳐주고 이이 평타 Q로 컷! 안 깔끔띠. 잠시 후 전 티모의 냄새를 맡게 되었고 흥분하였습니다. 에, 티모띠! 너희 자식 일로! 어, 어, 이, 형님 잠깐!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미드였어요. 혼자 산책을 하던 티모를 발견한 저는 이건 못 참지? 미포의 평타 견제와 함께 사일러스 이스킬을 연타, 평타로 건방진 티모 녀석을 컷! 이후 살리겠다고 들어온 바이를 컷인 줄 알았으나 도망치지만 궁으로 완벽하게 컷! 돌아가는 도중 진 W가 날라오게 되고 피하려 꺾었으나 포탑을 또 맞고 어쨌든 살았다 라고 생각하자마자 직스궁이 날아왔지만 가볍게 피해줍니다. <laughs> 살았다는 안도감과 더불어 방금 나 좀 멋있었나? 라고 실없는 소리를 하자마자 진 Q와 궁. 하지만 동료를 방패 삼아 달아나고 살았습니다. 어우, 죽는 줄 알았네.
이젠 정말로 집에 가야지 라고 하는 순간 적의 공격이 계속해서 오고 누렁이가 위험할 뻔했지만 어떻게든 빠져나와 도망치게 되고 뒤에서 브랜드의 핑을 확인한 순간 바로 뒤돌아서 역공격. 브랜드의 궁과 볼베의 몸이 잘 비벼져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죽어라 진! 이후 주변에 적이 없나 확인 후 바론으로 향하였습니다. 약간의 방해로 인해 누렁아 그러다 간다. 누렁이는 가버렸습니다. 하지만 끝내 바론을 먹게 되었고 뒤늦게 온 바이가 저를 때리더라고요. 컷! 건방진 녀석. 어우, 쫄았네. 이후 한 입만! 용도 컷! 미드 포탑을 민 저는 자신감이 생겼고 죽었습니다. 젠장. 어쨌든 다시 미드를 밀게 되었고 오기 전에 빨리 쳐! 도마뱀 단백질도 섭취했습니다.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어? 거기 글로 가면 위험한 브랜드를 발견하게 되었고 어떻게든 살려보려 이 로 진입. 그때 브랜드의 존야로 한텀을 벌게 되고 좀 더 단단하고 피업도 있는 애가 진의 궁을 막아주고 팀원을 믿으며 한 놈만 걸려 라고 생각하던 중 뒤에 진이 보이게 되고 <laughs> 넌 죽었다 라며 바로 플래시 이로 속박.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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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이 아 응? 이후의 싸움에서도 로아 이 자식들아! 한 명을 자르고 시작했지만 어찌된 것인지 지기 시작하고 어찌 해보려 했지만 안 될 것 같아 상황을 조금 지켜보고 도망칩니다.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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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니, 티모가 이후 집을 잘 막아내고 억제기도 밀어보고 한타도 어떻게 잘 버텨내보고 용도 다시 섭취했지만 결국 왜 이렇게 못하냐 하시는 분들 방길 끝.